너 미쳤어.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어? 어머니의 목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다. 지은은 거실 바닥에 무릎 꿇은 채 머리를 숙이고 있었다. 손가락이 떨렸다. 방금 전에 한 말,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엄마, 저 여자를 사랑해요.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아니, 실제로 무너진 건 지은의 가슴이었다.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창밖으로 비가 쏟아지는 밤, 지은의 삶은 영원히 달라졌다. 지은, 지현, 지민. 세 쌍둥이 자매는 모두 25살이었다. 외모는 똑같았지만 삶은 달랐다. 지현은 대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으로 곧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 지민은 교사로 일하며 안정된 가정을 꿈꿨다. 하지만 지은은 달랐다. 그녀는 예술가의 길을 선택했다. 홍대 거리에서 그림을 그리며 자유를 추구했다. 그 자유 속에 숨겨진 비밀, 그것이 오늘 폭발했다. 어린 시절부터 세 자매는 서울의 번화한 거리에서 자랐다. 아버지는 공무원, 어머니는 주부. 전형적인 한국 가정이었다. 설날이면 한복을 입고 세배를 드렸고 추석에는 송편을 빚었다. 하지만 지은은 항상 다르게 느껴졌다. 학교에서 여자친구들을 볼 때 가슴이 뛰었다. 남자아이들은 그냥 친구일 뿐이었다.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깨달았다. 하지만 말할 수 없었다. 한국 사회에서 그런 사랑은 비정상으로 여겨졌다. 대학에 들어간 후 지은은 미대를 선택했다. 그곳에서 만난 수연. 수연은 같은 과 선배였다. 긴 머리에 부드러운 미소, 그녀의 눈빛은 지은을 사로잡았다. 처음 만난 날 캠퍼스 카페에서 너 그림 정말 잘 그리네. 나랑 같이 전시회 갈래? 수연의 말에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부터 시작됐다. 함께 산책하는 한강, 밤늦게까지 그림을 그리는 스튜디오, 수연의 손이 스치면 지은의 세상이 밝아졌다. 하지만 비밀은 오래가지 않았다. 지현이 먼저 알았다. 우연히 지은의 일기장을 봤다. 언니, 이게 진짜야. 지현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지은은 부정할 수 없었다. 응원아, 수연 언니 사랑해. 지현은 충격받았지만 동생을 안아줬다. 조심해. 세상이 아직 준비 안 됐어. 지민은 달랐다. 그녀는 보수적이었다. 그런 건 병이야. 고쳐야 해. 지민의 말에 지은은 상처받았다.
가족 모임에서 폭발했다. 어머니의 생일 파티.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아버지가 물었다. 지은아, 너도 이제 남자친구 사귈 때 됐지. 지은은 참을 수 없었다. 아빠, 저 남자 안 좋아해요. 침묵이 흘렀다. 어머니가 먼저 소리쳤다. 뭐라고? 너 미쳤어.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다. 그런 소리 하지 마. 우리 집안에 그런 건 없어. 지현이 중재하려 했지만 소용없었다. 지민은 조용히 지은을 노려봤다. 그날 밤 지은은 집을 나왔다. 비가 오는 거리로. 수연에게 전화했다. 언니, 나 이제 어떻게 해? 수연의 목소리가 떨렸다. 지은아, 나랑 같이 있어? 내가 지켜줄게. 지은은 택시를 타고 수연의 아파트로 갔다. 문을 열자 수연이 안아줬다. 괜찮아. 우리 함께 할 수 있어. 그 밤, 둘은 처음으로 키스했다. 부드럽고 따뜻한. 지은의 눈물이 수연의 어깨를 적셨다. 다음 날 서울의 아침은 여전했다. 사람들로 붐비는 지하철, 커피숍의 향기. 하지만 지은에게는 달라 보였다. 그녀는 수연과 함께 홍대 거리를 걸었다. 거리 공연자들의 노래가 들려왔다. 사랑은 자유야, 지은은 생각했다. 하지만 자유는 쉽지 않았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반대. 지현이 연락했다. 집에 와, 엄마 아프시대의. 지은은 망설였다. 돌아가야 할까? 지은의 삶은 이제 전쟁이었다. 사랑을 지키기 위한 싸움. 수연과 함께한 날들은 행복했지만 그림자처럼 따라오는 두려움. 친구들은 멀어졌다. 지은아, 너 그런 거야. 속삭이는 소문. 직장에서조차 갤러리 주인이 말했다. 그런 이미지가 우리 갤러리에 안 맞아. 지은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림으로 표현했다. 두 여자의 사랑을 그린 작품. 이게 나야의 전시회에서 사람들은 속삭였다. 하지만 몇몇은 박수를 쳤다. 지현은 지은을 도왔다. 언니가 도울게. 천천히 말해봐. 지민은 여전히 반대했다. 가족 망치지 마. 세 쌍둥이의 균열이 시작됐다. 지은은 수연과 함께 제주도로 여행 갔다. 바다를 보며 약속했다. 영원히 함께할게. 하지만 돌아온 서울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기다렸다. 수연의 부모가 알았다. 너 그런 애랑 헤어져. 수연은 울었다. 지은아, 미안해.
수연의 눈물이 지은의 가슴을 찔렀다. 언니, 왜? 우리가 잘못한 게 뭐야? 지은은 수연의 손을 잡았다. 수연의 아파트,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빛났다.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명동거리, 하지만 그 빛은 차가웠다. 수연이 고개를 저었다. 부모님께서 결혼하라고 하셨어. 남자랑. 지은은 믿을 수 없었다. 그럼 우리. 수연은 지은을 안았다. 미안해. 하지만 나의 가족을 버릴 수 없어. 배신의 맛은 쓰디썼다. 지은은 그 자리에서 무너졌다. 언니가 날 사랑한다고 했잖아. 수연의 눈에 후회가 스쳤다. 사랑해. 하지만 현실이 너무 무서워. 지은은 집으로 돌아왔다. 아니, 집이 아니었다. 이제 그곳은 전쟁터였다. 어머니는 여전히 화가 나 있었다. 너 때문에 집안이 엉망이야. 아버지는 말없이 담배를 피웠다. 지현이 지은을 데리고 방으로 갔다. 언니랑 얘기해. 지현의 방. 세 자매가 어렸을 때 함께 놀던 곳. 우지현이 물었다. 수연 언니랑. 끝났어. 지은은 울었다. 배신당했어. 지현은 동생을 안아줬다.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마. 내 사랑은 잘못된 게 아니야. 지민은 달랐다. 그녀는 지은을 피했다. 학교에서 돌아온 지민, 저녁 식사 자리에서 폭발했다. 언니, 너 때문에 우리 학교에서 소문났어. 선생님들이 물어봐. 지은은 미안했다. 미안해. 하지만 나이 숨길 수 없어. 지민의 눈에 분노가 타올랐다. 그럼 나가. 집에서 나가. 어머니가 말렸다. 지민아, 그만해. 하지만 지은은 이미 상처받았다. 지은은 다시 그림에 매달렸다. 홍대 스튜디오에서 밤새워 그렸다. 배신의 아픔을 캔버스에 쏟아냈다. 두 여자의 이별, 서울의 비 전시회가 다가왔다. 이번에 성공해야 해. 지은은 생각했다. 수연의 기억을 지우려 애썼다. 하지만 꿈에서조차 수연이 나타났다. 지은아, 미안해. 전시회 당일 갤러리에는 사람들이 모였다. 지은의 작품 앞에서 한 여자가 멈췄다. 이 그림. 제 이야기 같아요. 그녀는 혜린이었다. 미대 후배, 밝은 미소에 짧은 머리. 혜린은 지은에게 다가왔다. 선배, 이 사랑. 진짜예요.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내 이야기야. 혜린의 눈빛이 빛났다. 저도. 같아요.
그날부터 혜린과 지은은 가까워졌다. 함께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혜린은 부산 출신, 서울로 올라온 지 2년. 집에서 몰라요. 하지만 선배처럼 용기 내고 싶어요. 지은은 혜린의 손을 잡았다. 함께라면 할 수 있어. 새로운 사랑이 싹텄다. 부드럽고 진심 어린. 하지만 과거는 따라왔다. 수연이 연락했다. 지은아, 만나자. 카페에서 만난 수연, 여전히 아름다웠다. 미안해. 부모님 때문에. 하지만 너 없인 못 살아. 지은은 혼란스러웠다. 이미 늦었어. 나 혜린이랑. 수연의 눈에 질투가 스쳤다. 그 애. 후배잖아. 나처럼 사랑할 수 있겠어. 지은은 일어났다. 언니, 그만해. 우리 끝났어. 집으로 돌아온 지은, 지현이 기다렸다. 수연 언니 만났어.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지현은 한숨 쉬었다. 조심해. 세상이 아직. 지민은 여전히 차가웠다. 하지만 가족 모임에서 변화가 왔다. 추석, 모두가 모였다. 송편을 빚으며 어머니가 물었다. 지은아, 요즘 어때? 지은은 솔직했다. 새로운 사람 만났어요. 여자예요. 침묵. 아버지가 말했다. 그래. 행복하면 돼. 작은 변화였다. 하지만 지은에게는 희망. 혜린과 함께한 날들, 한강 산책, 김치찌개 먹는 저녁. 선배, 사랑해. 혜린의 고백에 지은은 키스했다. 달콤한. 하지만 사회의 벽은 높았다. 직장에서 상사가 말했다. 내 성향 때문에. 프로젝트에서 빼. 지은은 항의했다. 그건 차별이에요. 싸움의 시작. 혜린의 가족이 알았다. 혜린의 어머니가 서울로 올라왔다. 너 미쳤니? 집으로 돌아와 혜린은 울었다. 엄마, 저 지은 선배 사랑해요. 어머니의 손이 날아왔다. 뺨이 붉어졌다. 지은은 혜린을 데리고 나왔다. 괜찮아. 나랑 있어? 그날 밤, 지은은 지현에게 털어놨다. 언니, 어떻게 해야 해? 지현은 말했다. 싸워. 내 사랑을 증명해. 지민은 듣고 있었다. 언니. 미안해. 나 잘못 생각했어. 지민의 눈물이 흘렀다. 세 쌍둥이의 화해. 지은은 힘을 얻었다.
화해의 따뜻함이 지은의 가슴을 채웠다. 지민의 눈물, 그것이 진심이었다. 언니, 나 무서웠어. 세상이 변할까 봐의 지은은 동생을 안았다. 괜찮아. 우리 함께라면. 세 자매는 다시 가까워졌다. 서울의 겨울, 눈이 내리는 거리에서. 크리스마스 조명이 빛나는 명동, 지은은 혜린과 손잡고 걸었다. 이제 가족도 이해할 거야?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혜린의 아버지가 왔다. 너희 둘 헤어져. 안 그러면 위협의 말. 지은은 두려웠다. 아저씨, 우리 사랑해요. 아버지는 웃었다. 사랑. 그건 병이야. 이혜린은 아버지 앞에서 무릎 꿇었다. 아빠, 제발. 하지만 아버지는 혜린을 데리고 부산으로 갔다. 지은은 무너졌다. 왜 또 수연의 배신에 이어 혜린의 강제 이별. 지은은 스튜디오에서 울었다. 그림 도구를 던졌다. 이 세상이 싫어. 지현이 왔다. 포기하지 마. 혜린이 연락할 거야. 지민도 도왔다. 언니, 내가 도울게. 부산 가서 만나봐. 지은은 기차를 타고 부산으로 갔다. 해운대 바다. 파도가 치는 겨울. 혜린의 집 근처에서 기다렸다. 밤늦게 혜린이 몰래 나왔다. 선배, 미안해. 이 둘은 안았다. 아빠가 감시해. 하지만 도망칠게. 지은은 말했다. 함께 서울로 가자. 하지만 그 순간 혜린의 아버지가 나타났다. 이 새끼야. 주먹이 날아왔다. 지은의 입에서 피가 흘렀다. 경찰서에서 지은은 진술했다. 폭행이에요. 하지만 아버지는 말했다. 내 딸을 유혹한 년. 사회의 시선이 지은을 비난했다. 뉴스에 나왔다. 레즈비언 커플, 가족 분쟁. 댓글은 잔인했다. 그런 애들 감옥에. 지은은 상처받았다. 집으로 돌아온 지은, 어머니가 안아줬다. 내 새끼. 왜 이렇게 힘들어? 고조되는 충돌. 지은은 활동가 모임에 참여했다. LGBT 커뮤니티, 서울의 작은 카페에서. 우리 목소리를 내자. 지은은 연설했다. 사랑은 죄가 아니에요. 사람들은 박수 쳤다. 그곳에서 만난 새 친구들. 함께 싸워요. 지은은 힘을 얻었다. 혜린은 연락했다. 선배, 나 이 집에서 나왔어. 지은은 부산으로 달려갔다. 둘이 만난 호텔, 눈물이 흘렀다. 이제 자유야. 하지만 추격이 시작됐다. 혜린의 가족이 소송을 걸었다. 미성년자 유혹. 혜린은 23살이었지만 거짓말이었다. 지은은 변호사를 찾았다. 이건 차별이에요.
재판날, 법정은 차가웠다. 판사가 물었다. 당신들의 관계는? 지은은 말했다. 사랑입니다. 방청석에서 지현과 지민이 응원했다. 어머니도 왔다. 내 딸 지켜주세요. 판결은 무죄. 증거 부족. 지은과 혜린은 안았다. 승리의 기쁨. 하지만 반발이 왔다. 온라인에서 혐오 댓글. 죽어라 이지은의 갤러리가 공격받았다. 유리창이 깨졌다. 레즈비언 나가. 지은은 두려웠다. 혜린아, 우리 이대로 괜찮을까? 혜린은 말했다. 선배, 싸우자. 포기하지 마. 세 쌍둥이의 지지가 컸다. 지현은 회사에서 퇴사하고 활동가로 변신했다. 동생 위해 지민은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가르쳤다. 다양성을 존중해 가족의 변화. 아버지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받아들였다. 내가 행복하면. 지은과 혜린은 함께 살았다. 작은 아파트, 서울의 변두리. 아침에 김밥을 먹으며 꿈을 나눴다. 전시회 열자. 우리의 사랑을 작품은 성공했다. 사람들은 감동받았다. 이 사랑. 아름다워. 하지만 고조는 계속됐다. 수연이 다시 나타났다. 지은아, 나 후회해. 지은은 말했다. 이미 늦었어. 수연의 눈에 광기가 스쳤다. 그럼. 너 없인 못 살아. 위협의 시작. 수연의 위협은 현실이 됐다. 익명의 편지, 헤어지지 않으면 지은은 경찰에 신고했다. 스토킹이에요. 하지만 증거 부족. 수연은 사라졌다. 지은과 혜린은 불안했다. 선배, 조심해. 다 밤마다 문을 잠갔다. 세 쌍둥이 모임에서 지현이 말했다. 수연 언니. 위험해. 지민은 동의했다. 언니, 피신해. 하지만 지은은 포기하지 않았다. 내 삶이야. 혜린과 함께한 봄, 벚꽃 피는 여의도. 영원히 함께 약속했다. 고조의 절정. LGBT 퍼레이드 날, 서울 시내. 지은은 무대에 섰다. 사랑은 자유입니다. 군중이 환호했다. 하지만 그곳에 수연이 있었다. 지은아, 칼을 들고 달려들었다. 혼란. 지은은 피했지만 혜린이 다쳤다. 아악, 피가 흘렀다. 병원에서 혜린의 수술. 지은은 울었다. 미안해. 내 탓이야. 지현과 지민이 안아줬다. 괜찮아질 거야. 수연은 체포됐다. 미안해. 사랑 때문에 광기의 끝.
혜린은 회복됐다. 선배, 나사라 둘은 더 가까워졌다. 가족이 모였다. 어머니가 말했다. 이제 받아들일게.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했다. 화해의 순간. 지은의 삶은 변했다. 활동가로 책을 썼다. 사랑의 싸움 베스트셀러. 사람들은 공감했다. 한국 사회 조금씩 변했다. 동성 결혼 논의, 법안 상정. 하지만 상처는 남았다. 지은은 꿈에서 수연을 봤다. 왜? 하지만 깨어나면 혜린이 있었다. 사랑의 평화로운 날들. 세 쌍둥이의 삶. 지현은 결혼했다. 지민은 승진했다. 지은은 행복했다. 두 명은 평범했지만 나는 사랑으로 이겼어. 회복의 날들. 혜린의 퇴원 후 지은은 그녀를 돌봤다. 선배, 고마워의 작은 아파트에서 한식 요리를 하며 비빔밥 먹자 웃음이 피어났다. 하지만 트라우마는 깊었다. 밤의 악몽. 지은은 상담을 받았다. 괜찮아질 거예요. 사회적 변화. 지은의 책이 화제. 인터뷰에서 한국에서 LGBT로 산다는 건 솔직했다. 팬들이 생겼다. 용기 주셔서 감사해요. 하지만 반대자도. 데모에서 동성애 반대, 피켓. 지은은 맞섰다. 사랑을 반대하나요? 가족의 지지. 설날, 한복 입고. 어머니가 말했다. 지은아, 혜린도 데려와, 처음으로. 혜린은 떨렸다. 안녕하세요. 아버지가 인사했다. 어서와. 송편 빚으며 이야기 나눴다. 지민이 말했다. 언니, 자랑스러워. 지현은 웃었다. 우리 세 쌍둥이, 강해. 혜린의 가족도 변했다. 어머니가 연락. 미안해. 딸아, 화해의 시작. 부산 여행, 함께. 바다 보며 이제 이해할게. 지은의 예술. 새 전시회, 사랑의 상처, 작품은 감동적. 사람들은 울었다. 이게 현실이야, 성공. 하지만 내부 갈등. 지은은 혜린에게 물었다. 나 때문에. 힘들지? 혜린은 키스했다. 아니. 행복해, 로맨틱한 밤들. 한강 야경, 결혼하자, 꿈같은 약속.
한국의 변화. 법안 통과, 동성 파트너십 인정. 지은은 기뻤다. 우리가 이겼어. 결말의 여운. 지은과 혜린은 등록했다. 파트너, 가족이 축하. 지현의 결혼식처럼. 축하해, 지민의 아이가 태어났다. 이모, 사랑해. 지은은 회상했다. 평범한 두 쌍둥이, 하지만 자신은 싸웠다. 사랑 때문에 세상은 변했다. 조금씩. 마지막 장면. 한강에서 혜린과 손잡고 영원히 의 바람이 불었다. 희망의 바람.